양배추 4분의 1개를 썰어주세요. 앵무새가 뜯어먹네요. 심지도 잘라줍니다. 물에 양배추를 담그고 식초 2숟가락 넣어주세요. 양배추를 조금씩 떼어서 깨끗이 씻어줍니다. 그리고 15분 물에 담궈주세요. 흐르는 물에 3번 더 헹궈줍니다. 촉촉한 양배추에 비닐봉지를 싸주세요. 단 끝은 묶지 말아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넣어 7분 돌려줍니다. 그동안 양념장을 만들어줄게요. 된장 2숟가락, 고춧가루 1숟가락, 설탕 1숟가락, 참기름 1숟가락, 깨 1숟가락 넣고 청양고추 2개 잘라줍니다. 파 3분의 1단 작게 썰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전자레인지에서 양배추를 꺼내올게요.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 양배추가 아삭하니 잘 익었어요. 양배추 크기에 따라 전자레인지에 5분에서 10분 사이 돌려주세요. 아삭한 걸 원하시면 짧게, 푹 익은 걸 좋아하시면 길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단 10분은 안 넘기는 게 좋아요.